그러면 태주의 일상은 어떤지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남 보령의 오남매 중 오늘의 주인공 넷째 오태주. 집안을 장악한 요주인물, 하루 일과는 어떨까요? 오남매 아빠 출근하시고 태주도 등원할 시간.
알기 유치원 가야 된대. 태주, 옷 입어야 돼.
안 가.
빨리 와.
안 가.
이제 가라 했는데 선생님들 태주야 부른다.
선생님 얘기에 유모차로 쪼르르 숨는 아이.
빨리 안 와? 빨리 와. 빨리 안 올래?
일단 옷부터 입히려 하지만 답은 무조건 욕!
공부하러 와. 빨리 와, 이게.
아유, 일단 빨리 보내자. 옷은 포기하고 밥상부터 차리는 엄마. 태주의 불똥은 다른 곳으로 튑니다.
지가 너가 하잖아.
너 먹지마기만 하고.
작은 누나에게 금식 강요.
지금.
너 이 밥 있잖아. 이 밥에 김치 있잖아.
내가 다 먹었어.
김치밖에 없잖아, 바보야.
여기 있잖아.
두부 먹으려고 하는데 김치 먹어, 너.
이거 안 먹더니.
다 먹고 다 해줄 거야.
거부하자 포크로 찌르기 공격.
어! 왜 그래?
야, 아침 밥상머리, 이 무슨 삭막한 풍경입니까? 기어코 두부를 독차지하는 욕심쟁이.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등원하는 태주. 아침 풍경 참 요란 벅적지근합니다. 장보러 나갈 준비하는 엄마.
엄마, 나도 갈래.
원래 너 맛있는 거 사온다고 했잖아.
갈래.
안 돼.
나 바깥에 있을게.
너는? 안 돼, 추워서.
엄마.
추운 날 오남매를 모두 데려갈 수는 없는 노릇. 엄마 서둘러 나가는데요. 문 앞에서 울고불고하는 동생이 안쓰러운 누나.
엄마 곧 올 거야. 밖에 까마귀 개 있어. 아니, 있어.
그런데 기껏 위로해줬더니 욕세례만 쏟아붓는 아이. 그러다 갑자기 아유 위험해 위험해! 높은 천장으로 올라가 버린 태주. 어랍죠? 아니, 죄 없는 누나와 형을 과녁 삼아서 물건 던지기. 손에 잡히는 대로 던져댑니다. 야, 이번엔 휴대전화까지 냅다 무차별 폭격! 점점 커지는 무기에 방으로 대피하는 누나와 형. 끝까지 추격하는 태주. 방까지 쫓아들어가. 아, 결국은 투척! 이런 태주의 공격은 엄마가 귀가할 때까지 계속 이어지고, 늦은 밤 오남매가 복닥거리다 보면 집안은 어질러지기 일수.
이게 700이나?
엄마가 거실에 펼쳐져 있는 카드를 정리시킵니다.
700, 700.
권주, 정리해.
나가.
빨리, 아빠 오기 전에.
네.
오태주, 빨리 치워.
즉각 정리하는 형과는 달리
이거.
계속 딴청인 태주. 이때 퇴근한 아빠.
아빠 왔으니까 이불 깔라니까. 빨리 치우자.
아니!
아빠 오셨잖아.
싫어! 그러지 마.
아빠 이불 깔아야 자지. 그래 내일 일어나지 또.
카드를 던지며 강력 저항. 같이 치우던 큰 누나에게도 거친 욕설. 이어지는 맹공격. 머리 쥐어뜯고 손톱 세워 할퀴기.
지금 뭐 하는 거야 누나?
제 뜻을 거스르면 욕설과 폭력으로 맞대응.
울잖아 누나.
자기보다 덩치가 훨씬 큰 누나를 마음대로 짓밟는 태주. 누나가 오는데도 등판에서 방방 뛰기.
잘했다.
깐죽깐죽. 아유, 저 얄밉다 얄미워 정말. 누나와 형은 태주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태주는 미연이한테 어떤 동생이야?
없었으면 좋은다.
왜?
욕하고 때리고 꼬집, 아니 물고 엄마한테 욕하고 저한테도 욕하고 없으면 좋겠는 동생.
이렇게 오남매 중 눈엣가시 같다는 넷째. 그런데 혹시 보셨나요? 태주의 조금 특이한 행동. 생활의 반은 싱크대 위에서 합니다.
거기 왔다 갔다 하다가 꼬꾸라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나 저번에도 그래놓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빨리.
아무도 못 말리는 태주의 아찔한 취미. 암벽 등반 아닌 싱크대 등반. 어우, 저 아슬아슬. 너무나 위험해 보이는데 정작 본인은 무한 싱크대 사랑.
나 이렇게 자고 싶어.
마음대로 해.
나 이렇게 자고 싶어.
당신은 뭐 네가 다
먹고 자고 입고 싱크대 위에서 생활하는 아이. 집안의 독불장군 태주. 과연 무엇이 문제일까요?
태주가 욕을 쓰는 이유는 자기 방어입니다.
뜻밖의 질문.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욕을 한다?
굉장히 내적으로 불안하고 긴장되어 있고 늘 겁이 나 있고, 그래서 밖에서 공격이 들어올 때는 자기가 쓸 수 있는 방법이라고는 욕을 하는 방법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올라가는 행동들이 결국은 안전한 장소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가족들에 대해서 얼마나 방어적인 태도일까? 누나 형과 또래아이의 비교 실험을 통해 알아봅니다.
태주의 반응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일부러 불편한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험, 태주가 놀던 공을 형이 뺏어봅니다. 곧바로 거친 욕설과 폭력으로 응수. 그래도 마음이 안 풀리는지 또 한 번 욕을 내뱉은 후 프라이팬을 들고 힘을 구하시는 아이.
하늘 위로 먼저 높이 하늘 위로.
자, 그렇다면 또래 아이가 태주의 것을 뺏는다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또래 아이가 투입되고, 자, 태주가 읽던 책을 다짜고짜 뺐습니다. 벌떡 일어난 태주. 아, 이거 또 사단 일어나나요? 어? 아, 이럴 수가. 다른 책도 꺼내서 줍니다. 태주, 이렇게 부드러운 남자였나요? 또래 아이가 물건을 뺏어도 욕설과 폭력은 제로. 두 번째 실험, 태주만 제외하고 간식을 먹는다면 어떻게 할까요? 누나들과 형만 맛있게 과자를 나눠 먹습니다.
나 그 정도 이게 막 조금만.
역시나 거침없이 쏟아지는 욕. 높은 선반 위로 올라가 물건 던지기 복수. 다음은 또래아이의 상황. 욕설이나 폭력은커녕 헛웃음만 짓는다. 옆에서 맛있게 먹어도 거칠고 폭력적인 모습은 어디 가고 달라는 소리도 한마디 못한 채 괜한 장난감 자동차만 쭉쭉 빠는 태주. 김치냉장고 위에 올라가도 물건 던지기는 없다. 등 돌리고 앉아 있습니다. 가족에겐 방어본, 타인에게는 무장해제. 두 얼굴의 태주, 대체 왜 이럴까요?
태주가 자기 방어 목적으로 이렇게 욕이라는 걸 선택했다면 가족들의 일상생활에서의 언어 습관을 자세히 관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방어 본능에서 나오는 욕, 과연 근원은 어딜까요?
이제 만 5살이거든요. 근데 이제 나쁜 말하고 욕하는 게 상당히 충격적인데요. 이 욕을 어디서 배운 것 같으세요?
그 유치원에서 이렇게 놀면서 이제 지네들끼리 대화하고 이러면서 자연적으로 그렇게 배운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일상 화면을 보고요. 문제의 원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들의 언어 습관 집중 관찰 실시.
야, 너 학원 가야지, 참. 태권도 안 가냐? 안 가냐?
자, 학원에 갈 시간인데 첫째 누나는 누워만 있습니다. 재촉하러 들어간 동생들.
너 지금 뭐라고 했어? 꺼져! 좀 꺼져! 너는 나가 버려. 너 지금 뭐라고 욕하냐?
즉각 맴매 대령하는 태주.
맴매? 이걸로? 누구를 먼저 때릴까? 태주를 먼저 때릴까? 쟤를 먼저 때릴까?
둘째 누나는 어떨까요? 태주가 교과서를 건드리자 누나의 첫마디는?
이건 즐거워.
혼나게 써가지고 고장이 나가지고 이번에 고치려고 했더니
그거 아니야. 내 거거든. 멈추지 마. 아, 어때? 왜 자꾸?
했어요.
왜 그래? 왜 그러냐고 애기 다쳐! 왜 그러는데 말하라고! 그만해라.
동생들 보는 앞에서 거친 언어 술술 내뱉고
잘 노는데 건들고 야 왜?
화풀이하는 누나들.
말라고 좀!
미연이도 욕을 하던데 왜 욕하는 거야?
짜증나니까 욕이 나와. 기분이 확 풀린 것 같아.
욕하고 나서 기분이 어때?
안 좋아요.
안 좋아? 안 좋은데 왜 할까?
애들이 시비를 거니까 욕이 나와서 저도 안 좋죠.
지금 화면 함께 보셨는데요. 본 소감이 어떠세요?
좀 힘드네요.
어릴 때 보면 뭐 욕도 하고 당연히 크면 그냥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에는요, 어머님, 아버님이 어떻게 생활하시는지 자, 함께 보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남매의 엄마 아빠 언어 습관을 지켜봤습니다. 밥은 먹지도 않고 여기저기 흘리기만 하는 태주 때문에 예민해진 엄마.
여기저기 어디 막 뚝뚝뚝뚝 떨어지네. 엄마 계속해. 아, 저거 씨, 하플 천지네. 에휴 씨, 싫어 저리 가. 그것도 먹지 마. 그거 맨밥 먹어요. 맨날 맨밥 먹어. 반찬이나 먹고 씨. 에휴, 저런 것도 내가 자식이라고 낳고.
화난 엄마 입이 거칠어질수록 싱크대 위에서만 서성이는 태주. 그러다 바닥에 내려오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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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고 했지? 너 이거 알았어.
엄마에게 듣는 너무나도 독한 말. 아이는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모릅니다. 아빠는 아이를 어떻게 대하실까요?
약 먹고.
약을 안 먹겠다며 엄마에게 손톱을 세우고 떼를 부리는 태주. 집안이 시끄러워지자 등장한 아빠. 욕은 심하게 안 하지만 태주만한 매를 들고 무조건 윽박지릅니다.
그런 걸로 때렸어, 아이를.
왜 떼쓰고 까불고 난리야, 이놈. 어? 아빠 하지 말라고 했잖아. 왜 떼를 쓰고 울고 불고 난리야, 왜?
그럴수록 점점 더 불안해지는 태주.
빨리 들어와.
맞아요.
지금 이렇게 하는 거 말고 다른 방법을 해보진 않으셨었어요?
좋게도 얘기해봤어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해보기도 했는데 이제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 욕설도 나오고 때리기도 하고 제가 애들한테 너무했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거친 말과 욕이 일반화되어 있고 습관화되어 있어서 문제라고 인식조차 못하고 있고, 아이들이 문제가 있을 때는 질서를 잡아주고 옳고 그름을 잘 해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인데 거기서 엄마는 더 거친 언어로 아이들을 통제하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난무하는 과정에서 태주는 마음이 힘든 것뿐만 아니라 무섭습니다.
요즘 나타난 태주의 또 다른 문제, 시도 때도 없이
1,000원 내놔. 1,000원 내놔. 1,000원 내놔.
돈을 달라 막무가내 헌금까지 내놓으라고 졸라대니 엄마 난감합니다.
없다니까?
빨리 나도 1,000원 내놔. 빨리!
없다니까?
아, 이 엄마가 나
없다고!
1,000원.
없어, 엄마.
아, 엄마가 왜 1,000원?
안 줬어, 엄마가. 아니라니까, 안 줬다니까, 엄마가.
아이고, 데리고 간 것 자체가 잘못이다 싶어 서둘러 집으로 오지만 멈출 줄 모르는 돈, 돈 타령.
와, 우리 친구야.
뭐를?
엄마 돈이
없어, 아무것도.
이제 몰라? 이게 뭐야?
대놓고 뒤지는 맹랑한 아이.
나 아무것도 안 갖고 있어, 지금 엄마.
신나. 아, 뭐야, 너.
없다니까?
언니야, 하나 딱 잡힐
없어!
진짜.
없다니까, 없어!
나 다 왔어.
뭘 봤는데?
빨리.
뭐를? 괜찮아! 없어! 대중 없어요. 뭐 500원도 달라고 했다가 가져갈 수도 있고. 그냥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은 어쨌든 10,000원도 넘게 가져갈 때도 있고 막.
돈을 달라고 하는 대로 다 주세요, 언니?
안 주면은 막 싸움 나니까 시끄러우니까 또. 안 그러면 이제 엄마 뭐 죽이네 살리네 이제 또 그래서 그러니까.
됐어.
장난감 오토바이를 용의주도하게 세우는 태주. 급기야 아빠 호주머니까지 손을 댑니다.
1,000원 없다. 1,000원. 100원짜리다! 우와, 100원짜리다!
요리조리 뒤진 끝에 돈 사냥 성공! 대체 태주는 돈을 어디에 쓰는 걸까요? 내복바람으로 한 걸음에 달려간 곳은 슈퍼마켓. 능숙하게 사탕을 고르고 당당하게 계산하는 꼬마 손님.
이거요.
신났다 신났어 아주.
호주머니 다 좋은데? 네?
돈 있을까봐.
태주 그 돈 가지고 뭐 해요?
뭐 사먹게. 마이크하고 사탕.
7살 태주의 유일한 즐거움은 군것질 쇼. 그리고 무서운 마음이 가득한 아이의 악순환.
어디다가?
바지에 있다가요.
태주 똥 치워야지, 미선이 똥 치워야지. 아우.
화장해 되죠?
응. 옷에다 또 똥 쌀 거야?
그만해.
그런 게 좋냐고.
그만해.
똥 싸면 좋냐고.
그만해. 그만해.
갑자기 대변을 못 가리는 7살. 기저귀까지 채우게 된 엄마는 마음이 착잡합니다.
작년 여름부터 안 그러던 애가 갑자기 옷에 계속 똥을 싸더라고.